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2월 18일 토요일 아침 예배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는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말씀과 예배로 나아가는 이 시간을 축복하여 주시고 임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아래 겸손하게 겸허하게 무릎 꿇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삶의 큰 위로와 회복을 경험하는 이 시간이 되도록 주님 모든 순간순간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시편의 찬양, 오늘의 시편 찬양은 시편 142편 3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말씀은 어제 이야기에서 이어지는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바리새인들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을 향한 어떤 시비거리들을 찾고 있는 이야기를 볼 수 있죠. 첫 번째 이야기는 우리가 어제 나눈 이야기와 좀 겹쳐질 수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을 좀 보게 되면은요, 9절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그들의 회당, 그러니까 여기서 그들은 바리새인들이죠. 그들의 회당에 도착하셔서 들어가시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니까 어떤 손 마른 사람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손이 말랐다, 마르다라는 것은 뻣뻣하고 오그라들어 있는 상태, 손에 혈기가 없이 굳고 뻣뻣해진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손을 이제 움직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나오죠. 이 사람들은 아마도 바리새인들을 지칭하는 것이나 아니면 그들의 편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4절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이들이 거의 바리새인 집단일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설명을 할 때 이 사람들을 부를 때는 편의상으로는 제가 바리새인이라고 부를 텐데요. 거의 바리새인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 묻게 됩니다. 질문을 하는 것이죠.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 어제 나누었던 이야기, 그리고 지금 이 말씀 바로 전에 있었던 이야기에 연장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제자들이 어저께 이야기를 우리가 다시 생각해 보면은 제자들이 그 밀밭에 있는 그 곡식을 뜯어먹을 때 그것이 잘못된 것입니다. 안식일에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고 할 때 예수님이 그거에 대해서 딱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핵심을 짚어주시죠. 그런데 여기서 바리새인들은 그거를 깨닫거나 그걸로 해서 뉘우치거나 한 것이 아니라 마치 이 모습을 보게 되면 어떻게든 이겨먹겠다라는 그런 모습까지 생각될 정도로 집요하게 다시 예수님을 공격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예수님께 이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냐 아니냐고 묻는 그 이유 자체가 예수님을 고발하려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냐라는 질문이 왜 나왔을까라고 하면은요, 이것 역시 어제 나눴던 그 안식일의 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 어제도 이야기를 했으니까 짧게만 좀 설명하게 되면은 지금 바리새인들이 해석하는 관점은 그것입니다. 병을 고친다라고 하는 것은 의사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의사가 치료 행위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치료 행위는 결국에는 의사가 노동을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병 고치는 건 역시 사람이 하게 되는 어떤 노동의 하나다라고 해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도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는 행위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 딱 그 질문 자체를 딱 집어서 이야기를 하죠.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까. 왜냐하면 자기들은, 그리고 이 산헤드린 공회라던가 지금 그 기득권, 유대인 중에 기득권이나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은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지 않다. 그것은 안식일을 어기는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함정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 말씀을 보고 있는 가운데에서 상당한 위화감을 좀 느꼈습니다. 왜냐면은요, 우리가 한번 이 상황을 좀 머릿속으로 좀 그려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회당으로 들어섰고요. 바리새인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 회당은요, 그들의 회당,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있던 회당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손 마른 사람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은 왜 회당에 있었을까요? 이것은요, 거의 거의 대부분 구걸이나 도움을 바라면서 왔다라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시게 돼도요, 사도행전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회당에 갔을 때 어떤 그 앉은뱅이를 이렇게 앉은뱅이가 오게 되죠. 그래서 그가 구걸을 하게 되죠. 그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회당에서 그가 구걸을 하는 것이 일종의 그가 생계를 이어갈 수 있는 수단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또 이에 대해서 신약에 있는 외경 중에 하나에서는 이 손 마른 사람이 돌을 다루는 어떤 돌을 깎거나 하는 석공이었는데 어느 날 손이 갑자기 이렇게 되었고, 그래서 이 손을 고쳐서 생계를 잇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호소하려고 이 회당에 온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책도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손 마른 사람은 결국에 어떤 어려움에 처한 사람이라고 봐야 된다는 것이죠. 당연히 손이 마르고 아프니까, 그리고 그것으로 생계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 사람은 참 어려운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까지도 그것 때문에 고통스러워 왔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 병으로 그 고통을 받게 될 미래를 갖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이 이 사람을 앞에 두고서, 바로 앞에 둔 것은 아니겠지만 이 사람을 이렇게 찝고서 예수님께 물어본 거예요. 병 고치는 것이 옳습니까?
그렇다면은 이 질문 가운데는 무슨 전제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병을 고칠 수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면서 물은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병을 나는 고칠 것이다, 병을 고치겠다라고 하면은 이것을 고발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 함정을 파는 마음으로 질문을 했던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바리새인들에게는요, 그 손 마른 사람의 그 고통에 대한 어떠한 참여도 공감도 그를 향한 어떠한 인애의 마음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들 입장에서 예수님이 아무리 밉더라도 그 손 마른 사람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얼마나 아플까, 힘들까라는 그런 공감하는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다면은 감히 그 아픈 사람의 병을 가지고서 예수님을 뭐 병을 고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는 듯한 그런 함정의 이야기는 결코 할 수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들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사랑의 마음이 상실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그 우리의 믿음이 반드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사랑 위에 세워져야 됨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에베소서 3장 17절 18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고자 하는데요. 이제 그 구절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아멘이시죠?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은요, 뭔가 굉장한 교리를 달달달달 외우는 것이 아니라요, 정말 교회에서 헌신적으로, 물론 그 귀한 일이죠. 헌신적으로 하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요, 우리에게 그 가운데 중요한 핵심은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우리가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는, 그러니까 사랑의 자양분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러한 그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 그 주님의 사랑을 매일매일 알아가는 것. 여기서 안다는 것은 마음 깊이 체험하는 것이죠. 그렇게 그 사랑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주님의 사람인 것이고요. 그러한 공동체가 주님의 교회라고 에베소서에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믿음 가운데에서, 우리의 믿음의 삶 가운데에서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주님의 사랑인 것이죠. 나를 향한 사랑, 그리고 우리의 가족을 향한 사랑, 우리 이웃을 향한 사랑, 교회를 향한 사랑, 나라를 향한 사랑, 그 모든 그 사랑의 마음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양 한 마리가 있을 때 안식일에 그 양이 구덩이에 빠졌으면 너희가 그것을 구하지 않겠느냐? 그런데 사람은 그 양보다 더 귀하지 않겠냐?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이 노동이냐 아니냐 그것을 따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안식일에 예수님이 여기서 어떻게 표현하시죠? 12절에 보시면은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예수님은 여기서 병을 고치겠다, 병을 고치지 않겠다, 병을 고치는 것이 여기서 노동이다, 이것은 노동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나는 지금 하는 일이 무엇인가 하면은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다. 내가 그 사람, 그 손 마른 사람을 향한 그 긍휼한 마음, 정말 자비로운 마음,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서 나는 그에게 선을 행할 것이다. 그리고서 그의 손을 낫게 해주시죠. 그리고서 이제 이어서 보시게 되면은요, 15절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여기서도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시게 됩니다. 그런데 16절에 보시게 되면은요, 예수님은 그러한 자신을 나타내지 말라. 여기서 나타내지 말라라는 것은 누구에게 막 소문내거나 알리지 말라는 뜻인데요. 그것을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왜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사명이 그저 사람을 치유하는 것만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사랑의 마음으로 그 치유하면서 정말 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면서 아픈 것을 고쳐주고자 하셨지만, 예수님의 사명은, 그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은 온 인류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기 위한 그 사명의 길을 갖고 계셨고요. 그 사명의 길을 나아가고 계신 것이었지, 누구를 치유하는, 정말 누군가를 낫게 해주는 영험한 의사는 아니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럼 그것을 좀 더 알 수 있는 부분이 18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이사야서 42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인용하신 것인데요. 이 구절은요, 우리가 고난받는 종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그 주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이사야서 42장 이 1절 4절 말씀을 예수님의 사명, 그 고난의 사명을 말씀하시는 예언적 구절이다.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이렇듯이 예수님께서는 그 복음의 사명을 향하여서 나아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여기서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제가 이번 주에 마무리했던 사도행전 강해가 계속 생각이 났는데요. 이 사도행전 강해를 이번 주 마무리를 하면서 수요일 날 마지막으로 나눈 주제가 바로 소명의 삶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는요, 주님께서 주신 그 소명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는 그 소명의 삶을 살아갑니다.
사도 바울이 해외 이곳 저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의 삶을 살았죠. 그런데 그 선교사라는 것은 단순히 해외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영어로는 missionary라고 하죠. 소명을 갖고 있는 사람, 미션을 가지고서 살아가는 사람, 하늘의 그 미션을 가지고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missionary, 선교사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모습이었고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것이다 라는 주제를 나누었는데요. 이것을 바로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아가시는 것은 정말 이 땅에 살면서 부귀영화를 잘 누려보겠다, 아니면 내가 정말 유명한 사람이 되어보겠다, 내가 뭔가 영험한 대단한 일을 해보이겠다 라는 것이 아니라요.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주신 그 소명을 향하여서, 그 목적을 향하여서 담담하게 또 담대하게 묵묵히 걸어가고 계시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로 우리에게도 초대하고 계시는 것이고 우리에게도 요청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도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사랑을 전하고 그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며 살아가는 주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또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모든 일에, 모든 상황에, 모든 것에 사랑을 가지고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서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될 때, 그것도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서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 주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실 것이고요. 그것을 통하여서, 그 사랑의 마음을 통하여서 놀랍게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가운데에서 소명의 삶을 살고 있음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가 우리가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아, 주님, 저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소명을 갖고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자 하고요. 주님의 자비하심으로 그 자비와 용서의 삶을 살고자 하고요. 주님의 그 인내하시는 모습을 닮아가서 우리가 세상의 그 험한 자리 가운데에서도, 빛나지 않는 자리 가운데에서도 굳건히 묵묵히 겸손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주님 닮는 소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고백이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자녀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 잊지 않고 주님의 그 사랑을 마음 깊이 새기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소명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일들 가운데, 모든 여정 가운데 오직 주님의 능력에만 의지하며 살아가게 주님 돌봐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 함께 드리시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